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미쳤죠? 에코프로 미쳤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고요. 상승, 안착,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진입 타점에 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급등하고 안착하고 다시 한번 날아가는 에코프로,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죠. 에코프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 왜? 삼성전자를 보면 우리는 익히 알 수 있고요. 그것에 대한 내용들 얘기를 할 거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해주시는 분들 제가 정말 미워할 겁니다. 제 영상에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시잖아요. 절대적인 사랑 받으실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왼쪽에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것들이 있죠. 바로 공장장의 로직이 들어가 있는 세력 포착입니다. 자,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죠. 자연과 환경 주성엔지니어링이 먼저 나왔네요. 주성엔지니어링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가 영 퍼센트 시작해서 고가 십팔 퍼센트 시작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 뭐냐? 시초가 매매 전략으로 내가 시가에 잡았다면 벌써 아침 일찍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자, 다른 종목도 한번 봐볼까요? 자연과 환경 아까 들어왔고요. 자, 다음 종목 주성 엔지니어링이죠. 주성 엔지니어링의 경우도 시가 만 팔천구백팔십 원에 고가 이만 이천사백 원, 아침 일찍 시초가로 잡았다면 네 계좌에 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이 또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왼쪽의 종목들이 너무나 신경이 쓰이는 거죠. 자, 현재 시간 폴라리스가 갑자기, 어, 오피스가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 시가 이 퍼센트, 고가 현재 칠 퍼센트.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제가 아침 공팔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시초가 매매 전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매매 타이밍 잡아 들어가고 있고요. 자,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상단에 제 개인정보를 오픈해 놓았습니다. 삼칠공삼 팔오칠오 번으로 상단에 일 번 또는 하단의 댓글창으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세력 포착되어 있는 종목들, 마구마구 움직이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실 수 있게끔 제가 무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방이니까 유료로 하지 마시고요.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급등 안착 저점 다지고요. 다시 한번 폭등 급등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왜 이제 시작이냐면 앞으로 대세는, 앞으로의 시장을 십 년간 이어갈 수 있는 것은 이차 전지 섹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 년에 대한, 아, 팩트 체크를 해보기 원하시면 삼성전자를 보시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는 지난 십 년 동안에 예, 가장 큰 수익을 냈던 반도체 섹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십 년은 여기서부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니까 십 년을 빼면 몇 년도죠? 이천십삼 년도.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부터 지금 보시는 이 지금 구간까지의 약 십 년 동안의 구간 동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비약적인 발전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당시 이천십삼 년도에 가격이 얼마였죠? 이만 원이죠. 여기서 이만 원은 오십분의 일을 했기 때문에 백만 원이었습니다. 그 백만 원이 거의 십만 원까지 갔었죠. 이것은 얼마죠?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제 이 반대 요 바닥에서 지금 기고 있었었죠. 이제 여기 백만 원 이제 스타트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까지 십 년 동안 갈 수밖에 없죠. 왜? 이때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계속 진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에코프로의 경우도 한번 봐보세요. 역시 이제 백만 원 시작 나왔다는 거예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조금 더가 아니죠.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얘기할게요. 액면 분할까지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완벽한 황제주로 지금 등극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작이고 안착하고 계속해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에코프로라는 겁니다. 중간중간 타점 계속 잡아주셔야 되고요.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왼쪽에 지금 종목들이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저가 신경이 쓰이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신경이 쓰일까요? 하나만 더 눌러보죠. 자연과 환경을 아까 보았으니까 이게 잠깐 멈추고 싶은데 너무나 빠르게 지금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매매를 가볍게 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대우건설이 지금 포착이 되었습니다. 대우건설 아침 일찍 내가 매매 지금 잡아드렸죠. 함께 하셨다면 시가 사천삼백육십 원이었고요. 그리고 현재 고가 십이 퍼센트. 대우건설로 아침 일찍 여러분들 하셨다면 십 퍼센트의 수익이 벌써 챙겨 나갔다는 거고요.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벌써 백만 원 수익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백만 원씩 이십 일만 하셔도 여러분들 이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비단 이런 종목들이 한 종목뿐이냐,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이 매일매일 장이 열리는 그 순간, 장이 닫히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특히 자연과 환경 같은 오늘 경우 완벽하게 잭팟이 좀 나왔죠. 이런 종목들을 계속 가져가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삼칠공삼 팔오칠오 번으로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일 번 또는 공장장, 하단에 댓글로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죠. 여러분들과 세력주 매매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